AX, BY 3제곱 더하기 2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맞습니까? 3x 더하기 2y의 2제곱보다 그냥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대로 쓴 거예요, 공식. 맞잖아요. 네. 얘 계산하면요, 9고요, 4고요, 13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될 거고요. 13이라고 줬죠? 13 곱하기 13 약분해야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13 이렇게 나오니까 아무리 작아져봤자 13까지밖에 못 작아지네. 13이 되네. 아, 괜찮지? 넘겨볼게요. 이게 활용 문제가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냥 넘겨본다고요. 오늘의 마지막 문제고요. 활용 문제가 이렇게 나온다고요. 이렇게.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길이가 4m, 부피가 100인 뚜껑 없는 직사각형 모양의 물탱크를 만들려고 합니다. 칠판 봐야 될 때, 칠판에 책 봐야 될 때, 책 봐야 될 때. 옆면을 만드는데 비용이 1제곱미터당 10,000원이고요. 밑면을 만드는 데는 1제곱미터당 20,000원이래요. 물탱크를 만드는데 가장 필요한 최소한의 비용이 얼마입니까? 라고 줬어요. 밑면의 가로 길이를 이미 줬죠? 예제 35번. 페이지는 106쪽. 오늘의 라스트 페이지. 집중. 마지막 문제니까 잘 들어봐봐요. 마지막 문제 가장 중요한 거 하네요. 지금 비용의 최소값을 구하는 건데 밑면의 가로 길이는 이미 줬어요. 4m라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를 몰라. X고 여기가 Y야. 이거 잡았어요. 그죠? 근데 지금 뭐라 그랬냐면은 옆면이 얘잖아. XY가 옆면이 지금 XY가 옆면이에요. 다 지금 4y, 4 곱하기 y 하면 여기 나오죠? 4 곱하기 y 하면 저기 나와요. 그죠? XY 하면 옆면 나와요. 그죠? 그러니까 옆면은 4개잖아요. 4y가 2개, XY가 2개씩 있는 거잖아. 그지? 걔는 그 제곱미터당 10,000원이 들어가고요. 밑면은 20,000원이 들어간대. 그지? 그러니까 비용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고. 그럼 내가 지금 알 수 있는 게 옆면의 가격은, 잡아봐. 옆면은요, 옆면을 구할 건데 4y가 xy가 각각 두 개씩 있는 거네요. 이게 옆면이잖아요. 맞습니까? 네. 틀린 거 없죠. 따라서 비용 얼마든데요? 10,000원씩이라고 그랬죠? 그죠? 2에 4y 플러스 xy만큼 비용이 들어요. 이해 가시나요? 네, 10,000원이겠죠. 밑면은요? 4x고요. 따라서 비용이 8x만큼 들겠네요. 이해 가시나요? 그럼 다 더한 가격이 총 비용이죠. 총액이 8x에 8y에 2xy만큼의 비용이 들 거겠네요. 그죠? 빠른가요? 맞잖아요. 그죠? 우리가 한 번 더 입보겠습니다. 요만큼의 10,000원의 비용이 들 거고요. 자, 두 번째 조건 칠판 집중. 이제 1번으로 이만큼 찾은 거예요. 4 곱하기 x 곱하기 y가 얼마예요? 부피죠, 부피. 물탱크 부피 얼마래 문제에서 100이래잖아. 맞습니까? XY 얼마예요? 25예요. 그죠? 얘가 25라고요. 8에 x 더하기 y에 50만큼의 비용이 들겠네요. 그럼 난 이제 뭐만 구하면 돼요? X 더하기 y만 구하면 되죠. 여기서 산술기하를 날리는 거예요. 왜? X가 양수고 y가 양수라는 거를 알기 때문에. 길이가 0이거나 음수일 수는 없거든요. 맞지, 이게? X 더하기 y는요? 2배 루트 xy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 더하기 y는 얘가 25라며. 얘가 25잖아요. 맞습니까? 2, 50. 얘가 10이라고. 11대 가장 최소라고. 정답 130만 원이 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잘 해봤자. 이해가십니까? 네. 일단은 빨리 문제 풀어봐 주세요. 더운데 수고하셨습니다.